자막을 켜고 보시면 더 재미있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곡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혼자가 아니에요. 친구랑 함께 왔거든요. 친구는 지금 저기 멀리서 저를 보고 있습니다. 일단 텐트부터 피칭하러 가봅시다.
어, 없는데?
진짜? 큰일 났다.
없는 거 아니야?
어, 우리 텐트 피칭 못하는데? 이거 진짜 오늘 어떡하지? 이 생각 계속했네 지금.
너무 신기해. 우와! 이거 좋다.
그치?
우와, 저 봐봐. 우와!
우와.
밑에 핀 박으면 되는 건가?
어, 모양이 되게 특이한데? 오! 안에 모양 되게 좋아.
오. 우와! 짱 예뻐.
괜찮다. 괜찮아, 또 세우면 돼요, 나. 또 날라가겠다, 안 돼.
어, 근데 날아갈 것 같아. 이거 맞아? <laughs> 잠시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됐다.
오케이, 하나 박았어. 바람 많이 분다. 안 돼!
아니야, 내가 막고 있어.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야, 갑자기. 잠깐만.
어, 세워야 되는데. 됐다. 어때?
됐다.
에? 이렇게요?
어. 최대한 높여서 그래.
<laughs> 이거 맞아? 야, 진짜 위험해, 이거. <laughs> 가자.
괜찮아?
어.
약간 이거 이불 같아.
어?
이거 봐봐. 그치?
어.
얘가 이쪽 같아.
어, 얘가 이렇게 삼각형이.
아, 아, 힘들어. 땀났어. 자몽이 부럽다.
아, 희연아, 이게 왜 이게 뜨나 했는데 얘네도 이렇게 해야 되네.
얘도
<laughs> 어.
우리 저번에도 이랬지 않았어? 막 이상하게.
그러니까.
어, 왜 이렇게 잘해?
야, 나 일 년 반 했어, 그래도 캠핑을. 매일, 매주, 매주. 치면은.
우와.
이게 받아?
어디 이거 막 이거?
응. 배터리 없다.
아, 뭐 하는데? 소리가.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끝났어? 몰라.
끝났네.
장난하냐고. 십 초, 십 초 됐어. 아, 나 진짜 웃겨 죽겠네. 아, 그러면은 얘를 저걸로 넣자.
<laughs> 어. 음.
아, 나 진짜 웃겨. 아, 아, 진짜.
어, 오늘 캠핑할 수 있는 거 맞지?
어, 할 수 있어.
삼 도 정도. 물. 아, 짱 시원해 보여, 진짜. 어. 시원해?
아, 시원해.
고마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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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얼음으로 해가지고. 우와! 아이고. 이만큼의 얼음이 생겼습니다. 음. 달달한 맛이 없는데?
아, 맞아. 원래 설탕 넣어야 돼.
아, 그래?
꿀이나 설탕 넣, 아, 꿀 넣잖아, 꿀.
아, 맞네. 아, 근데 그냥 시원해.
시원해?
응.
먹어볼게.
다 젖었어? 아, 모르겠다.
나간다.
근데 뭔가 거기 놓, 놓기 싫었는데 뭔가.
손? 하이파이.
아이고.
잘했어.
몇 시간이, 몇 시간 만에 끝난 거지?
네 시야, 지금.
네 시라고?
두 시간? 두 시간 조금, 한 시간 반?
그래, 나 혼자 할 때보다는 좀 빨리 했다.
그래?
어. 음, 시원해. 와.
수고했어.
아.
아,
아.
미쳤다.
아. 아. 너무 힘들다.
병맥주 좋다. 나 한 잔 더 먹을게. 한 입 더 먹을게.
짠!
짠!
아니, 아니. <laughs> 다시 짠!
<laughs> 짠!
이거 먹고 등갈비 튀김 먹고 불멍하면서 목살 구워 먹고 닭갈비 먹고 <laughs> 김치 우동도 있어.
닭갈비는 언제 먹어? 우리 다 먹을 수 있어, 저녁으로? 그거는 소주.
음.
짠.
짠.
소리가 너무 웃기지 않아? 뭔가 청량하지 않고 진짜.
뭔가 둥딱게, 어, 둥딱게. 땅. 희연이 이거 안 더워 근데?
응.
아니면 저거 깔면 시원해 인견. 왜, 왜, 왜? 아! <laughs> 희연이를 놀라게 한 주범. 짠.
맛있다. 아, 자몽이 너무 귀엽게 나와. 잠깐만, 여기 봐봐.
아, 얼굴 완전 빨개졌어. 근데 너무 카스 광고 같지 않아?
아, 그러네. 그, 안 보이게.
그냥 이렇게 짠 하자.
응. 짠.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물 줄까? 응? 싫어? 오! 방금 소리 청량했어, 그치?
무슨 소리야?
여기 들어가려고 했는데 계곡물이 엄청 더러워요. 비가 많이 오고 나면은 좀 깨끗하다곤 하는데 지금은 수영하고 하고 싶지 않은 물 정도? 그치? 으악! 물에 들어간다.
하나 여기 다슬기 짱 많아.
이제 등갈비 튀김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제 친구가 캠핑에 놀러 온 거니까 홍콩에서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볼게요. 등갈비 튀김.
일단 버리고. 오케이. 좀 비벼지려나? 딱 맛있을 것 같아.
아니, 도마에 올려 먹어도 되겠다.
음. 진짜 모르겠어. 잘, 그니까.
뭐?
괜찮으려나?
먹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되게 쉬워.
<laughs> 진짜.
음.
응.
음.
맛있어.
음. 짠.
아, 맛있는데?
더 맛있는데?
진짜 요리 잘한다. 어떻게 이렇게 뚝딱뚝딱하지?
응?
난, 난 파스타밖에 못해.
이건 쉬웠어.
난 찌개도 못 끓여.
진짜?
나 갑자기 한국에 살고 싶어졌어.
왜?
캠핑하니까.
아.
근데 생각해보면 홍콩에서 우리 진짜 뭐 안 먹었다?
응. 응, 맞아. 뭘 챙겨갈 수가 없었어. 맥주 먹으니까 확 배불러진다.
그치?
응.
얘만 먹어봐. 얘.
어!
아니 근데 상큼해지지? 먹어봐. 참고 먹어봐.
어, 상큼해져.
<laughs>
어. 저희는 이제 매점이 일곱 시에 문을 닫는다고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매점을 털러 갑니다. <laughs>
저기 봤어? 저 새? 잠깐만. <laughs> 이거 너무 신기한데? 우와.
어, 휴식 타임.
식타임.
아,
우와.
좋아.
여기, 와, 여기 기대는 거 딱. 뒤에 짐 좀 봐. 진짜 너무 웃기지 않아? <laughs> 누구세요?
누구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는 강아지야?
맥주 두 병 정도 먹었더니 잠이 솔솔 오네요. 아, 해가 지니까 또 시원해져. 그치?
응.
어두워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안 습해서 다행이야.
맞아, 맞아.
안 습하지?
응. 저희는 이제 불멍 저기 하고 있거든요. 저기서 목살을 구워 먹으려고요. 목살 구워 먹고 이따가 안에 들어가서 김치 우동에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지금 완전 분위기 있어요. 그치, 연아?
응. 너무 예뻐.
희연이 외항사 잘 가서 다행이다.
음.
나는 근데 외항사에 대한 안 좋은 인식도 좀 많았, 많았거든.
아,
국내에 들어오지 못하고 힘들게 굳이 외항사?
음.
희연이 보고 외항사 되게 좋은 것 같아.
근데 국내 진짜 많이, 국내 진짜 많이 있으니까.
어, 어. 어, 국-
그리고 수, 수압이 진짜 자유로워. 너 잠을 먹을 수 있어?
응. 살코기 부분.
음.
소금 안 뿌리고 구우면 괜찮아.
얘가 익, 익을까? 이렇게 하면?
응, 응.
너무 호하게 먹는데?
예쁘다. 그니까. 레몬 넣은 소주. 여기도 소주.
진짜 맛있어.
응. 짠.
짠! 음, 좋다.
아, 음. 아무 간도 안 했는데 너무 맛있다.
음.
아, 맞아, 레몬이 좋다. 지금 밖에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텐트 안으로 도망쳤습니다. 이제 여기 안에서 김치 우동 전골 먹으면서 친구랑 소주 한잔 하려고요. 투다리 김치 우동 이거 먹자.
좋아. 이야?
삼백 밀리리터, 육백 밀리리터.
얘도 다 넣어?
우와.
어, 벌써 냄새가 나. 투다리 그거 냄새.
진짜? 나 투다리 김치 우동 안 먹어봤다?
진짜?
응. 우와.
어머, 어머.
맛있겠다. 살짝 달라?
살짝 얘가 더 상큼해. 아, 새콤해.
아.
어, 나도?
음.
맛있어?
음. 레몬 소주 제조 중. 음. 아, 맛있네, 레몬. 자몽 일라?
혼자서도 이렇게 먹겠는데?
일라? 일라? 아이 예뻐. 어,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일로.
잠이 졸린가 보다.
음, 야, 졸릴 거야.
응.
낮잠을 못 자나. 저는 이제 김치 우동에 친구랑 소주 한 잔 조금 더 하고 자볼게요. 오늘 하루 친구랑 같이 여행 오니, 같이 캠핑을 오니까 그래도 오늘 하루 좀 더 길고 좀 더 재밌었네요. 맨날 혼자 오다가 친구랑 같이 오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조금 더 소주 한 잔 친구랑 즐기고 자볼게요. 안녕! 자몽이 잘 잤어?
Good morning. 아, 오늘 어제 친구랑 술 한잔하고 바로 골아 떨어졌습니다. 이제 여기가 열두 시 퇴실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거의 아홉 시가 다 돼가가지고 그러면 이제 밥 먹고 하면은 열 시 반. 그때부터 후다닥 정리하면은 열두 시에는 퇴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있는데 얘네가 지퍼가 너무 좋아.
음. 오.
이것도.
이것도 캐리어에 끼우는 건데 이렇게 이것도 지퍼가 너무 좋아.
응. 아, 브레든이네. 저기 있는 저 베개도 브레든이네.
이것도 <laughs> 베개?
어.
이거 베개로 쓴 건데 이것도 지퍼가 너무 좋아.
옷 넣어놓는 거야? 음. 야, 나도 이불 이거 정리한 브레든이었어.
어.
음.
아, 다 먹어.
얘만
얘만 뜯어볼게. 응. 얘도 해 아니면 얘만 해?
둘 다.
둘 다. 응. 원래 술 먹고 다음날에.
안 좋다 그랬어.
저분은 오늘도 연박하시나? 어, 뭐야?
언니 아직 왜? 왜?
낙엽이지 이거?
어, 낙엽이. 맛있게 닭갈비도 먹었겠다. 저희는 이제 정리하고 집으로 가려고요. 아, 철수를 또 언제 어느 세월에 해야 할지. 그러면은 정리하고 올게요. 안녕. 하나, 둘, 셋. 네. 한 듣고. 아이언이야, 그거.
담담했던 너 무뚝뚝한 말투로 미안하고 고마웠다 말하네. 이미 알고 있단 듯 고개 끄덕였지만 아직 잡은 손을 놓지는
왜 이렇게 금방 지나갔지?
응?
못해.
금방 지나갔어.
뭔데? 그러니까.
뿌려버리면 현실이 될까봐 참아보지만 같은 공간 속 서로 혼자인 채로
다음에 어디가? 다음에 언제가 또?
다음에는
결국 눈을 마주보지 않는 우린
국토대장정.
그러니까 이거 다음이야?
남이 되겠지.
응. 한번 해봐야지.
차라리 미워하면 차라리
전국.
비 오잖아.
아, 그러네?
미워지기를 미련과 익숙함 사이
근데 월요일부터 갈 거라 날씨가 잘.
다음 주 월요일?
응.
그 어딘가 쓸쓸한 이 정적도 견뎌야만 하겠지.
망포도 알. 응, 카메라.
감사합니다.
이별도 사랑의 책임.
저희는 이제 다 철수를 했고 아이스크림도 먹어가지고 이제 슬슬 집으로 가려고요. 그리고 친구랑 같이 철수하니까 쉽고 빠르게 철수했네요. 근데 진짜 빨리 했어.
응.
응. 근데 텐트가 일단 별로 오래 안 걸렸어. 또 여름에 쓰기 좋은 것 같아.
응. 텐트가 열어놓고 딴 거 하면은 바람 빠지니까.
응. 응. 응.
음.
어쩐지 상처만 주는 것 같아. 같은 공간 속 서로 혼자인 채로 결국 눈을 마주보지 않는 우린 남이 되겠지. 차라리 미워하면 차라리 미워지기를. 미련과 익숙함 사이 그 어딘가 쓸쓸한 이 정적도 견뎌야만 하겠지. 이별도 사랑의 책임이니까.